오늘 오전 5시경쯤 포항시 남구 인덕동 한 아파트에서 침수 피해로 인한 실종자가 7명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하주차장이 침수되는 것을 막기 위해 관리사무소는 차를 옮기라는 방송을 했고, 방송을 들은 주민 몇몇은 차를 옮기러 갔다가 순식간에 차오른 물에 휩쓸려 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은 아파트 옆에 있던 하천이 범람하여 지하주차장으로 최대 2~3분 만에 빠르게 차오른 것인데요. 이처럼 하천뿐만 아니라 침수 피해가 예상된다면 차를 최대한 높은 지대에 주차를 해야 하고 가급적으로 지하에 내려가서는 안 됩니다. 지하주차장은 몇 분 만에 수천 톤이 차오를 수 있기 때문에 침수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똑같은 비가 내리더라도 침수되는 지하주차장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지하주차장용 물막이의 여부라고 합니다. 물막이 시설은 경비가 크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침수 피해를 예방하는 데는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포항은 평소 가뭄이 극심했던 지역이므로 홍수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하지 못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